와주셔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듣기 싫은 꼰대어 월드컵, 나이 불문하고 월드컵을 하면서 나는 안 그러나 생각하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만드셨는데 이분도 약간 꼰대 같은데 <laughs> 듣기 싫은 꼰대어 월드컵 시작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대결입니다. 요령 피울 생각이나 하고 점점점 일로 와서 앉아봐라. 여러분들 정말 공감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엄마가 너 일로 와서 좀 앉아봐 그러면 내가 뭘 잘못했지? 그때부터 이제 막 씨피유가 계속 돌아가는 거야. 어. 요령 피울 생각이나 하고, 이건 뭔가 약간 어 무섭다기보다는 기분이 나쁘지. 그렇게 하면 더 제, 저 효율적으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건데 그걸 요령 피운다고 욕을 하네? 뭐지? 정석대로 다 해야 되는 건가 모든 일을? 약간 그런 반발 심리가 들긴 하지. 오른쪽은 무서워서 싫고 여기는 내 기분이 나빠서 싫어. 그런 차이가 있는 거지. 이 말을 들으면 영원히 앉아있을 수 있어요. 맞네. 이 꼰대어를 듣는 순간 내 미래는 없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 어른이 주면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받는 거야. 이거 좋은 건데 돈 주실 때 멘트 아님? 받기 싫은 것 한정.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김치를 먹는 거 싫어하는데 김치를 이제 김치 쌈 싸갖고 주시면 아, 저 김치 안 먹으면 어른이 주는 거는 그냥 딱 받아 먹는 거야, 감사합니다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근데 여러분들 어른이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는 거야 할 때 받기 싫은 것들이 있었어요. 제가 아까 예를 들어서 김치를 예를 들었는데 솔직히 그런 거는 나는 들어본 적이 없긴 해. 뭐가 있어요? 예를 들어봐요. 민트 초코. 아! 네, 다음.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디? 어, 이거 세다. 야, 패드립 들어왔어. 이건 싸우자는 거죠. 계급장 떼자. 어, 나이 떼자. 이 느낌이죠. 예. 어, 몇 살이야? 일단 누가 봐도 당신이 더 많은데, 어, 괜히 물어보죠, 한번. 근데 이제 오른쪽은 받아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 너 몇 살이야? 어, 저보다 동생이신 줄 알았는데 나이가 많으신가 봐요. 동안이시네요. 이러면 이제 이 녀석이 그냥 말만 잘해가지고 입만 살았어 아주 그냥 이러면서 기분 좋아가지고 스마일. <laughs> 받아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디? 이거는 어 이건 약간 많이 선, 선 많이 넘었어. 이걸로 갑니다. 그 말 안 해. 그럴 줄 알았다. 몰랐으면서 어 맨날 알았다 그러죠. 그럴 줄 알았다 그러죠. 안 되면 되게 할 거 아니야. 아, 이건 약간 부장님인데. 상의는 안 되는 게 어딨어. 될 때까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약간 지금 오른쪽은 제가 직장생활 때 되게 많이 들었던 얘기라 어, 별 생각 안 들어. 나도 좀 많이 해야 할 것 같아. 편집 그거 안 되면 안 되는 게 어딨어. 밤새면 되잖아. 근데 거 봐라, 내 그럴 줄 알았다는 뭔가 기분이 나빠요. 오른쪽은 어떻게 들으면은 용기 아닌 용기가 샘솟을 수 있습니다. 한 일 퍼센트의 확률로. 왼쪽은 정말 기분 나쁜 거 빼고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아니면 알려주든가. 이겁니다. 이게 하는 거다 이 말이야. 난 요즘 물건 못 믿겠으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 해. 난 요즘 물건 못 믿겠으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 하라 이 말이야. 뭐지? 그렇게 들으니까 이 말이야 좀 기분 나쁜데? 나는 이 말이야 이건 좀 약간 뭔가 그냥 추임새 같아서 그냥 별 생각 없는데 이렇게 합쳐버리니까 기분 굉장히 나쁜데? 근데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이런 유형의 문제는 뭐냐면은 요즘 물건을 못 믿겠다는 건 뭐냐면은 변화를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야. 기술이 발전해서 더욱더 편리해지는 세상에서 정말 적응이 안 되고 이런 생각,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은 회사 사장 입장에서도 잘라야 되는 사람이에요. 회사 망하게 할 사람이에요. 어, 이런 사람 부장으로 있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이겁니다. 다음, 윗사람이 뭐라고 있으면 도와드릴 것도 없냐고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넌 여자가 돼서 넌 사내 자식이다, 이거야. 어, 굉장히 안 좋은 말이고요. 어, 어른이 시키면 하라는 대로 해. <laughs> 내가 하라 그랬냐 하지 말라 그랬냐. 심지어 이거는 그런 말 한 적도 없으면서 자기 기억 왜곡해가지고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왼쪽 카운터 가능하다고요? 어떻게 카운터 가능해요? 잘못되면 책임지실 거죠? <laughs> 저 말을 정말 하고 싶지. 과장님이나 부장님만 시키면은 잘못되면은 과장님이 책임지시라. 하지만 책임은 항상 말단 사원에게 간다, 이 말입니다. 시키면 하라는 대로 해는 뭔가 내가 책임져야 될 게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귀찮아요. 이겁니다. 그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야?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그랬어. 하, 에바야. 어, 둘 다 너무 싫은데. 근데 오른쪽 특, 본인 젊었을 때는 그렇게 고생해본 적 없어. 부장님께 배운 버르장머리요. 여기 사회생활 안 하는 사람이 너무 많네. 어디 그 말도 안 되는 것들 이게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야? 근데 저는 이게 제일 싫은 것 같아요. 아니 왜 꼭 젊은 사람들이 다 고생해야 돼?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 젊을 때 고생을 해야 되는가? 응? 젊을 땐 놀아야 돼. 젊을 때 즐길 수 있는 게 있는 거야. 왜 이걸 꼭 고생을 사서까지 해야 되나? 이 말은 정말 제가 싫어하는 말. 세상 참 좋아졌어. 어? 웃어? 웃어! 웃어! 근데 웃어는 이거는 군필자분들이 정말 싫어할 말입니다. 군대에서 이제 선임이 내가 실수를 했어. 실수했으면 이제 선임이 어, 어 세상 참 좋아졌어 막 이러고 그러면 <laughs> 웃어? 그러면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웃어는 그거야. 본인이 웃기려고 해놓고 왜 웃냐고 그러냐고. 이거는 약간 변화구, 나쁜, 나쁘죠. 심성이 나빠먹은 거야, 이걸 쓰는 사람은. 음. 이거는 분위기 자체가 확 달라버리기 때문에 사람 피곤하게 만듭니다, 진짜. 이 어린 놈의 쉐이키가 욕 아니에요. 쉐이키, 쉐, 쉐이키. 이게 다 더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laughs> 진짜 개소리예요. 이렇게 하면 내가 잘 될 거 네가 어떻게 알아? 네가 책임질래? 아니에요. 예, 정말 아닙니다. 어린 놈의 쉐이키지. 이거는 그냥 이 사람이 그냥 배워먹지 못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고 넘길 수는 있는데 이게 다 더 잘 되라고 한 소리야. 이거는 뭔가 어우 너무 꼰대야. 어우 토 나와요. 예. 너 내가 누군지 알아? 기가지니 누군지 좀 알려줘. <laughs> 사람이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베야 될 거 아니냐? 이게 왜 꼰대어지? 이건 모르겠는데 이거? 이거는 뭔가 약간 격언을 꼰대식으로 얘기한 거 아닌가요? 이거는 정말 싫네요. 이거는 꼰대를 넘어서 그냥 배워먹지 못한 사람이에요. 이겁니다.
어른이 말씀하시는데 딱 따박 말대꾸야. <laughs> 이런 경우에는 어, 보통 본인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 되는데 그걸 참지 못하고 대답을 했을 때, 말 대답을 했을 때 이런 참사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들으세요. 슉, 슉. 이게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봤을 땐 이득입니다. 아시겠죠? 아프리카 청춘이다! 개소리입니까? 아픈 환자죠. 개소리입니다. 청춘은 아름다운 거예요. 청춘은 아픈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런 건 난 모르겠고 옛 선조님이 말씀하시길. 근데 옛 선조님이 말씀하시길 약간 그런 거 말고는 약간 이렇게 말하지 않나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 이렇게 말하지 않나 보통? 이제 이제 옛날 속담 다 쓰죠. 이제 반박 불가 앞에. 근데 이제 중요한 차이점은 그거예요. 이분은 그래도 배우신 분이야. 뭔가 배우시고서 그걸 통해서 말씀하시는 반면 왼쪽은 그런 건 난 모르겠고 이러는 거기 때문에 요게 이제 좀 더 좀 더 듣기 싫은 등급의 꼰대어라고 할 수 있죠. 약간 한 삼 티어 정도 되는, 여기는 여기는 한 사 티어 정도 된다 치면 이게 삼, 사, 삼 티어, 이 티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요겁니다. 너보다 힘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감사할 줄 알아. 아이고 정말 꼰대다 정말. 힘든 사람이 많은 거랑 내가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거랑 왜 달라? 사실 인간은, 모든 인간들은 매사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방송을 볼 수 있는 것, 옷을 입고 있을 수 있는 것 다 누군가한테 감사해야 할 일이에요. 진짜로. 그죠? 음, 그거는 나쁘지 않은 거야. 근데 그게 왜 나보다 힘든 사람이 있기 때문에 감사해야 되는 거야? 나보다 힘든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걸 알았으면 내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을까를 생각을 해야지. 왜 그거로 인해서 내가 감사해야 돼? 그 사람들의 불행이 나한테 안 왔기 때문에 내가 감사해야 되는 거야? 그거는 정말 나쁜 심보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진짜 정말 이해가 안 가요. 이겁니다. 이 배우자는 정신이 없어? 일단 배우자가 있는 자부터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 내가 진짜 성질 많이 죽었다. <laughs> 아, 찔린다. 나 많이 한 얘긴데. 근데 오른쪽은 꼰대보다는 약간 오글거리는 그런 게 있죠. 어, 가오, 그치? 어, 가오, 가오 잡는 그런 느낌이고, 왼쪽은 본인부터 매너를 배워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난 잘 모르겠어. 그냥 랜덤 픽 할게요. 센터 꼭. 성질 진짜 많이 죽었다 이겁니다. 요즘 애들은 뭐뭐가 없어요. 라떼는 말이야. 근데 라떼는 말이야는 뭔가 그냥 재밌어 듣고 있으면 어, 저런 시절도 있구나. <laughs> 근데 왼쪽은요, 아, 요즘 애들은 언제나 버릇없어. 솔직히 나도 가끔 보면은 야, 요즘 애들 버릇없네 생각할 때 있어요. <laughs> 아, 여러분 그러잖아. 아니 님들, 아니 오 학년 했다 육 학년 되면은 아, 요즘 오 학년 애들 이렇게 버릇이 없어. 어, 그리고 중학교 올라가면은 아, 요즘 초등학생들 좀 버릇이 없어. <laughs> 나는 그때부터 그랬는데 나만, 나만 너무 꼰대냐? 꼰대 유망주입니까 저? 이거는 뭐 상관없습니다. 근데 나 때는 말이야, 어, 라 때는 말이야, 이건 좀 귀엽긴 한데 꼰대력이 너무나 폭발하고 있어. 그냥 이걸로 가겠습니다. 자, 패드립 대 말 안 통하는 어, 원시인. <laughs> 오케이. 자꾸 패드립 기분 나빠. <laughs> 이렇게요. 기분 굉장히 나빠. 시키면 하라는 대로 해랑 사서도 한다 그랬어. 하라는 대로 해가 좀 기분 나빴네요. 예, 이거는 뭔가 강제성이 띄었잖아. 자, 그렇게 해서 듣기 싫은 꼰대 월드컵 결승전, 어른이 시키면 하라는 대로 해야 돼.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디? 입니다. 음... 패드립이요. 이거 너무 막강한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결승전 우승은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디입니다. 이건 너무 압도적인 것 같아. 이거는 이건 꼰대보다는 패드립이라 기분이 많이 나빠. 정말 듣기 싫거든요. 랭킹 한번 보겠습니다. 압도자쿠 일 위, 압도자쿠 일 위고요. 그 밑에 이제 성차별 발언, 그 다음에 사이코패스 발언. 맞네. 딱 예상한 대로 순위가 딱 나왔네요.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듣기 싫은 꼰대어 월드컵 결승전까지 보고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느라 너무나 고생하셨고요. 앞으로도 우리가 살면서 꼰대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거에서 우리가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다 같이 획득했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버튼을 팡팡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월드컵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